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로또 인천아빠입니다. 1144회가 끝나고 이제 1155회차인데 이번 주는 제가 좀 자료가 늦었습니다. 제가 저번 주 금요일부터인가요? 아주 그냥 감기가 좀 심하게 들어가지고 어저께까지는 좀 목소리도 안 나오고 좀 그래서 영상을 올리지를 못했어요. 자료는 진작에 만들어 놓고 올리지를 못했고, 덕분에 걱정해주시는 회원님들 덕분에 이제 목소리가 정상적으로 좀 돌아온 것 같습니다. 걱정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리고 여러분들도 독감들, 제가 여기도 적어놨죠? 예, 독감들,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요즘 독감이 굉장히 독합니다. 자, 1155회 자료를 공유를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자료는 1154회 19가 4번이 나왔잖아요. 예, 4번이 나왔고, 전주 1153회에서 10번이라는 숫자가 나왔었어요. 그래서 10번이 나온 다음 회차에 4번이 나왔을 때 그 다음 주에 나오는 당번의 흐름을 좀 보도록 할게요. 제가 이렇게 자료를 쭉 보다 보니까는요, 최근에 공통적으로 하나의 숫자가 꾸준히 지금 출연을 해주고 있어요. 자, 어떤 숫자냐면요, 여기 보시면 31번 있죠? 네, 31번이 지금 꾸준히 출연을 해주고 있다. 그래서 과연 이번 주에도 이 흐름이 이어져서 31번이 출연을 할지 좀 유심히 봐둘 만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31번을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31번을 중심으로 했을 때 같이 따라오는 그 연번들이 있죠? 네, 연번들, 특히 30번, 32번 요것도 같이 한번 유심히 봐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자료를 함께 보도록 하실게요. 자, 두 번째 자료는 그 초구 그러니까 초구 19 자리에 4번이 왔을 때 다음 회차의 당번을 한번 쭉 흐름을 보니까는요, 이 4번이 왔을 때는 유독 전주, 그 다음에 5주 전까지의 숫자들 중에서 2월이 되는 수가 그 다음 주에 당번으로 좀 많이 출연을 해주는 패턴을 갖고 있더라고요. 자, 그랬을 때 유독 한 곳에 지금 제가 노란색으로 표시해 놓은 이 4구 자리, 그죠? 즉 4번이 출연한, 초구에 출연한 전전주 2주 전에 이 4구 자리에 있는 숫자들이 2월이 됐을 경우에 당번으로 출연할 확률이 좀 높은 게 확인이 됐습니다. 최근에. 그래서 보시게 되면 1089에 4번이 19로 왔을 때 1087에 49 자리에 21번이 자, 2월이 되면서, 그죠? 이렇게 당번으로 출연을 해줬어요. 그 다음에 1126회 4번이 19로 왔을 때 2주 전인 1124회에 30번이 마찬가지로 2월이 됐다가 이렇게 출연을 해줬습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19번이 그죠? 예, 어디서 왔어요? 이렇게 2월이 됐죠. 예, 이렇게 2월이 되면서 19번이 나와줬어요. 그 다음에 35번, 이번 주에는 그래서 제가 35번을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35번. 그죠? 예, 이렇게 2월이 됐던 이력이 있기 때문에 이번 주에 35번이 나와줄 확률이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마찬가지로 제가 전전주죠. 그러니까 2주 전부터 지금 꾸준히 여러분께 강조를 드리는 구간이 있어요. 바로 16번부터 예, 어느 구간이죠? 21번 구간이 있죠. 예, 저번 주에도 18, 19, 20, 21 구간을 추천을 드렸었는데 22번이 나왔고요. 그죠? 옆에 자리가 나왔고, 이번 주도 마찬가지로 16번부터 21번 구간은 높을 확률이, 출연할 확률이 높으니까요. 자, 16번부터 21 구간은 반드시 챙겨서 한 수 정도는 반드시 챙겨서 가실 수 있도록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회차 자료는 여기까지 끝내고요. 이미 조합은 회원 여러분들께 발송을 드렸습니다. 발송을 드렸고, 지금부터 저는 더 예상수를 더 추리고 추려서 더 좋은 조합이 나오면 내일이라도 추가적으로 뭐 한 조합이 됐든 2조합이 됐든 5조합이 됐든 추가적으로 여러분들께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감기들 주의하시고요. 예, 추운 날씨에 따뜻하게 옷들 입으시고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